어유 잘하네, 이제. 이거 예뻐라. 이제 잘하네요, 우리 지훈이. 고개도 들 줄 알아요. 아유, 잘했어요. 아유, 잘하네, 이제. 음.
알라? 몰라? 그치? 뭐라고 하는 것이고. 응? 그랬구나. 그래서 힘들었어? 그래서 고개를 많이 들었구나. 그래서 힘들었어요? 우리 애기가? 어이구, 불쌍해. 이렇게 예쁜데. 예쁜 아기를 갖고 터미타임을 했어요. 힘들게 근육맨 만들게 생기고. 오, 그랬구나. 인생이 힘들지. 인생이 쉽지 않아요. 지쳤어요.